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우리가 또 어디를 가느냐? 바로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
이 호텔은 우리나라에 있는 게 아닙니다. 미국 아니, 영국 아니, 프랑스 아니, 독일 아니.
바로 일본! 이번에 검색을 하면서 알아보았는데 이 호텔은 칠백오 년에 생겨서 지금 무려 천삼백십팔 년째 호텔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대박인 게
어떻게 천삼백 년이 넘은 호텔이 있을 수가 있지? 지금부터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고씨!
지금 우리는 인천국제공항에 가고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오래됐다는 그 호텔.
거기가 칠백오 년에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잠시만, 칠백오 년에 우리나라는 뭐하고 있었지? 신라시대, 통일신라시대입니다.
오, 그때 만들어진 호텔이라.
비행기 타고 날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또 열차 타고 가봅시다.
이번에는 시즈오카역으로 가자. 이제 미노부역으로 열차를 환승하러 가겠습니다. 드디어 도착.
여기는 티켓 넣는 기계가 없고 사람이 티켓을 받아갑니다.
미노부. 여기는 여기 엄청 작아요. 사람도 없습니다. 앞에 버스가 한 대 있고 뒤에 산만 보입니다. 약간 자연자연한 곳 같은데 여기 좀 이따가 호텔에서 버스가 온대요.
그래서 우리를 데리고 갈 겁니다.
기다려보자. 저기 지금 호텔 버스 왔습니다. 타러 가자. 이제 버스가 출발합니다.
한 시간 동안 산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가자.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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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드디어 다 왔다. 버스를 내리겠습니다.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오, 여기 이름이 있습니다. 어, 신발을 벗고 슬리퍼 신고. 오, 여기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거 기네스북 마크인데 여기 보면은 가장 오래된 호텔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 칠백오 년에 생겼. 와, 대단하다.
그럼 이제 방으로 안내해 주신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여기 허 적혀 있는 거 보이죠? 우와, 오, 방이 엄청 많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여기 welcome drink 음료수랑 간식이 있고요. 그럼 여기 welcome drink 먼저 마시겠습니다.
이거 레몬이라고 생각했는데
레몬 아닙니다. 유자입니다. 엄청 진해. 오, 맛있다. 그리고 음식 먹기 전에 먼저 물티슈로 손을 닦고, 이거 양갱인 것 같아요. 보자. 양갱 쭉.
그리고 여기 보면 버섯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버섯 절임인 것 같아요. 이거 안 먹어. <laughs> 이거 맛없어 보여. 안 먹을래. 여기가 거실 느낌인 것 같아요. 보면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티비도 있고, 근데 티비가 이렇게 가려집니다. 이런 거 아주 인테리어가 아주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전화기 있고 시계 있고 그리고 여기 테이블이 큰 게 있고.
여기는 뭐지? 문이 있는데, 아, 이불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짜자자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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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거미줄, 우와, 우와, 잠시만요, 거미줄이 엄청 많아. 여기 테이블에 앉아서 나중에 커피 한 잔 딱 하면서 자연을 구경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번에는 쪽으로 가니까
오, 여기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 여기는 약간 차 같은 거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곳 같고요.
여기도 보면은 뭐가 있는데?
여기도 이불 있는 곳인데, 잠시만, 이불이 아니고 뭐가 있지? 방석이 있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아, 옷걸이.
오, 여기는 옷장이네. 그리고 뭐지 이거는? 뭐야?
아, 안녕. <laughs> 거울입니다. 여기는 뭔가 다양한 것들이 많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문을 통해서 가면은 입구가 나오네. 그리고 옆에
여기 화장실인 것 같거든요.
변기, 세면대, 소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지? 어, 물 나온다. 잠시만, 위에 컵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먹어도 되는 물인 것 같아요.
이게 디자인이 이쁘다. 이런 대나무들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았네요. 그리고 밑에
아, 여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세면대가 또 있고요.
안녕, 거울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짜자자잔. 우와, 나무 욕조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보시기 바랍니다. 우와,
자연을 보면서 따뜻한 물에서
온천 물입니다. 오, 그럼 지금부터 뜨끈뜨끈한 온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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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오, 오, 따뜻하다. 와, <laughs> 진짜 따뜻해. 오, 이게 온천물 아니에요? 미끌미끌, 미끌미끌. 이게 대박인 게 밖에 강물 흐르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이거를 들으면서 이렇게 욕조 안에 있는 거야. 거기다가 앞에 view가, 이야, 대박이다. 아, 좋다.
진짜 스트레스가 쫙 풀리는 느낌입니다. 아,
저기 저기 이상한 거 있어. 벌레 벌레. 저 귀뚜라미인가? 어어어어. 여기 벌레 잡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잡으러 가자. 와, 저거 너무 큰데 저거 어떻게 잡지? 잡는다. 가다. 하나, 둘, 셋. 오, 안 움직여. <laughs> 왜 안 움직여? 살았나? 죽은 건가? 하나, 둘, 셋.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빠졌어! 와, 어떡해, 어떡해! 와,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와, 저기 가, 저기 가! 저기 가!
좀 전에 왕 곱등이가 나타나서 쫓아냈는데 여기 아까 빠졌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돌아가자. 아,
곱등이도 온천이 좋아서 와서 온천 한번 하고 갔다고 생각하냐.
진짜 자연자연한 곳이군요. 그럼 천삼백 년 된 건물을 밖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허라고 적힌 스티커 붙인 슬리퍼 신고 가보자. 짜잔. 근데 여기 우리가 온 입구, 여기가 건물의 일 층이 아니라고 해요. 여기가 건물의 삼 층입니다. 그리고 건물을 전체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여기 보이죠? 우와, 이쪽으로 물이 흐르고 이쪽에서도 물이 흘러서 저쪽으로 물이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우리가 오늘 묵는 곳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오래된 호텔입니다. 어쨌든 좋다. 와,
근데 여기가 산속이라서 밖에서 어디 갈 데가 없어.
돌아가겠습니다. 어, 잠시만, 여기 약수물이 있는데? 여기 물컵도 있고. 잠시만, 이게 뜨거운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보자. 와, 깨끗하다. 먹어보자. 먹긴 좀 거북해. 보통 산에 약수물 하면은 물이 아주 시원한데 이거는 <laughs> 미지근합니다. 뜨끈뜨끈해요. 그럼 이제 개인 온천으로 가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손 한번 소독하고 개인 온천 키를 받고 타월도 받아갑니다. 자, 여기 여기 일 층. 이제 진짜 개인 온천으로 갑니다.
여기는 좋은 게 큰 공용 온천도 있고 이렇게 개인 온천도 따로 있어.
너무 좋아. 왔다, 일 층. 우리는 카와네 여기 갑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입장. 여기 돌계단을 내려와서, 오, 우와, 강물 보세요. 엄청 무, 무서워. 강물이 엄청 빠릅니다.
그리고 여기다
여기 보면은 글자 똑같이 생겼죠? 여기입니다. 들어가자.
키를 꼽고 문을 열고
들어가자. 여기 우리밖에 없습니다. 우리만 쓰는 개인 온천.
여기 이렇게 옷 놔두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문을 열면 우와, 대박. 우와, 이쁘다. 옆에가 이렇습니다. 어, 약간 자연 옆에 온천이 있습니다. 그럼 위에 옷은 벗고 온천 그것이. 오. 온천 들어가기 전에 옆에 여기 샤워기가 있거든요. 이걸로 몸을 한번 씻고 들어가겠습니다. 몸을 한번 헹구고 그럼 이제 들어가자. 너무 뜨거워. <laughs> 와, 이거 너무 뜨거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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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이게 여기 좀 있으니까 온도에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오면
너무 뜨거운 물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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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어.
물도 따뜻하고 앞에 풍경이 대박입니다. 그리고 강물 흐르는 소리까지 더 대박입니다. 와.
근데 물이 너무 뜨거워서 얼굴은 물속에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얼굴 화상 입을지도 몰라. 아, 좋다. 야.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온천물이 흘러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졸졸졸 흘러나오고 있어요.
약간 물 색깔이 투명하긴 한데 약간 흰색 느낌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가까이 갈수록 물이 더 뜨거워져. 여기는 못 가겠다. 너무 뜨거워. 야, 진짜 좋습니다. 아, 모든 피로가 싹 풀린다. 지금 뭔가를 또 발견했어. 저기 나무에 벌집이 있습니다. 저기 자세히 보면 저거 벌집 아니에요?
근데 벌은 안 보이니까 아마 버리고 간 집이거나 벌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행이다. 벌이 없다. 여기 벌집이 있을 정도로 이것이 아주 자연자연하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밥밥은 그러면 좀 더 온천에서 몸을 녹이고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좋다. 아, 좋아. 여러분들 여기 보이죠? 여기 강이 엄청 큽니다. 물도 엄청 빨라요.
그래서 여기 입구에서 일하시는 분에게 여쭤보니까
여기 호텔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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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세 번이나 강물에 휩쓸려서 건물이 사라졌었대.
그러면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백오 년부터 이어져 온 거는 바로 건물이 아니고 여기 밑에 온천물이라고 합니다. 아직 저녁 먹으려면 한 시간 시간이 남았거든요. 허팝은 좀 낮잠 자겠습니다. 안녕. 아, 좋다. 너무 좋아. 아. 저녁을 먹으러 갑시다. 식당은 이 층에 있습니다. 이백십 번 방이래요. 여기다. 이백십 번. 우와, 너무 깜찍해. 여기 엄청 작은 일 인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앉아서 먹어봅시다. 두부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먹어볼게요.
약간 무 같기도 하고 두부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야채들이 있는데 이것도 먹어보자. 야채를 많이 먹어야 건강에 좋겠죠. 음, 그리고 짜자잔, 금가루가 묻혀져 있는 두부. 아, 음? 약간 생크림 맛이 나는데요? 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스. 그럼 연어 먹어보자.
소스에 듬뿍 찍어서.
어... 음, 맛있어. 부드럽고 입에서 녹습니다. 오, 물고기 통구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먹는 건가? 음, 맛있어, 맛있어. 엄청 부드럽다. 근데 여기 가시 엄청 많아요. 조심해서 먹어야겠다. 소고기, 야채 먼저. 그럼 이제 고기를 불판에 올려보자. 우와, 드디어 고기가 다 익었습니다. 먹어봅시다. 아, 고기 먼저 간장 소스. 아, 뜨거워. 음, 맛있어. 이번에는 여기 옥수수밥. 음, 옥수수밥 엄청 달달하다. 된장, 오징어인가? 고기. 이번에는 여기 소금, 와사비 찍어서. 음, 역시 고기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잘 먹었다. 뚜두뚜두뚜 뚜두뚜두. 오! 뭐야? 침대를 깔아놨어. 테이블이 옆으로 옮겨져 있고 침대를 깔아놓았습니다. 이야! 와! 우리가 밥 먹으러 간 사이에 일하신 분들이 와서 여기 이불을 깔아놓았나 봐요. 그리고 여기 고구마 있습니다. 와, 그럼 이제 좀 쉬어보자. 아, 좋다. 잠시만, 밖에 컴컴하니까 무서운데? 여기 밖에 한번 볼게요. 무서워. 와, 오, 귀신 나오겠다. 눈살도 엄청 셉니다. 밖에 밤 되니까 무서워. 그리고 방금 매니저분이 오셔가지고 선물 하나 주고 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만 원짜리 무료 상품권이 있습니다. 이걸로 관광 상품 파는 스토어 가면은 공짜로 만 원치 살 수 있는 쿠폰이야. 그럼 지금부터 쇼핑을 하러 가봅시다. 여기는 오면은 밖에 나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건물 안에 모든 게 다 있네요. 젓가락, 메밀면 같은 건가 봐요. 버섯, 차, 와인, 술도 있고 주스도 있다. 젤리도 있고 떡도 있고요. 빵도 있고. 어, 그리고 이거 보세요. 여기 동그란데 이거 옛날에 허팝이 키웠던 마리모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나무가 자라나고 있어. 그리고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고 장난감들도 팔고. 우리는 공짜 쿠폰으로 무엇을 살 거냐면 우리는 젓가락 사갈게요. 젓가락을 이거 검은색, 분홍색 섞여 있는 거. 칠 번. 칠 번. 우리 연구원 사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젓가락 한 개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삼만 이천 원. 여기 호텔이 세상에서 제일 오래됐고 천삼백 년 정도 되었다고 하잖아요. 뭔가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밖에 한번 나가봅시다. 조용하다. 여기서 이제 뭔가 보이면 귀신입니다. 이야, 진짜 무서운데? 불이 다 꺼져 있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오, 밖에 너무 컴컴한데 그냥 암흑인데요? 여기 밖에 나오면은 귀신이 잡아가겠다. 강물 흘러가는 소리만 들립니다. 어, 여기 가로등 한 개 있다. 와, 잠시만. 얼굴 잘 보이죠? 진짜 으시시하다. 지금 소리 들리죠? 여기 강물이 흘러가는 소리인데 엄청 시끄러워요. 카메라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불 보이죠? 여기가 바로 우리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호텔로 돌아갑시다. 열려라. 우와. 그럼 이제 good night. 아, 불 끄고 자야지. 기사! 아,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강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밤에 한숨도 못 잤어. 밖에 한번 가볼까요? 문 열고 보자. 우와, 여기 강물 보이죠? 엄청 파워가 강합니다. 와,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어제까지는 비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와, 대박입니다. 자연이 아름답네요. 일인당 사십만 원. 이제 호텔에서 역까지 가주는 버스가 있거든요. 그거 공짜니까 그거 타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안녕.